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무슨 이야기 해드릴 거냐면요. 무서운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자, 무서운 이야기 시작! 아주 옛날 옛날에, 왜 옛날 옛날, 아 그냥 옛날 옛날이라고 칩시다. 자, 아주 옛날 옛날에 귀여운 소녀가 할아버지 댁에 놀러 갔습니다. 할아버지가 8m가 넘는 아주 큰 울타리를 만들었어요. 그러자 소녀가 말했어요. 와, 할아버지 최고. 할아버지 짱. 할아버지 최고야, 최고. 울타리를 우리 할아버지가 만들었다. 야호, 이제 도둑이 안 들어오겠네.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하하 웃었죠. 그러다가 소녀가 또 말했어요. 내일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유치원에 안 가고 내일 말해야지. 라고 말했죠. 그러자 밥 먹고 나서 아침밥을 먹고서는 낮잠을 잤어요. 그런데 깨어나자 8m가 넘는 울타리 위에 모자가 있었고 머리카락이 조금 보였고 얼굴도 살짝 보일락 말락 했죠. 그러자 저녁밥을 먹고서 자기 전에 할아버지한테 얘기했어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놀란 표정으로 불을 켜며 딱 앞바다리를 하고 말했어요. 그거는 팔쩍 귀신이란다. 왜 팔쩍 귀신이냐면 8m가 키가 8m가 넘는 귀신이라서 팔쩍 귀신이지. 그리고 그 귀신은 아주 무섭단다. 한번 탁 찍으면 끝까지 쫓아와서 데려가가지고 지옥에 보낸단다. 그러자 소녀는 말했어요. 세상에 귀신이 어딨어요? 라고 말했죠. 귀신이 있고 말고 했어요. 그러자 그 소녀는 이렇게 생각했죠. 참 무서운 귀신이구나 했죠. 그 팔쩍 귀신은 그 소년을 한번 탁 찍고 아침이 되자 그 소녀가 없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숲에 깊숙이 들어가 보니까 그 아이의 시체가 남아 있었던 거죠. 영상 끝! 자, 무서운 이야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자, 구독과 추천 필수!